그렇지, 어? 동, 어? 아니, 이거 너무 심각한 거 아니야? 이 주어 동사 이것도 모르고, 어? ABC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니 너무 심각한데요. 하지만 방안이 있어요. 긴급구조 119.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새 차를 구입하실 때요, 연비 잘 따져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차는 연비가 어떻게 돼요? 라는 질문을 오늘 영어로 가르쳐 드릴게요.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 라고만 물어보시면 돼요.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 인데요. Gas mileage라는 표현 자체가 연비라는 뜻이죠. 근데 좀 이상해요. Gas는 가스 아닌가요? 기체, 가스. 맞아요. 그런 뜻도 있지만 gas는 gasoline을 줄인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Gasoline은 바로 휘발유죠. 물론 휘발유를 미국 지역에서는, 북미권에서는 gasoline 혹은 줄여서 gas라고 하지만 영국에 가시면요, petrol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gas라는 표현에 집중해 볼게요. Gas mileage는요, 같이 붙어서 연비라는 표현이에요. 잘 외워두세요. What is the gas mileage? 이라고 물어보면 연비가 어떻게 돼요? 라는 표현인데 on this car 라고 하면 이 차라는 정확하게 딱 한 차를 콕 집어서 말을 하는 거죠. 자, 이 차 연비가 어떻게 되나요? 영어로 같이 해볼까요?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 한 번 더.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 네, 이 질문도 잘 외워두면 아주 좋겠죠. 자, 오늘 여러분의 치료는 끝이 났습니다. 영어 문장이 나오면 따라 읽어주세요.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 What is the gas mileage on this car?